이거는 무슨 병이지?
응?
이거는 무슨 병이지?
갖고 와봐.
이게 무슨 병이야, 사과? 그냥 썩었어. 상처가 나가지고 썩은 건가 봐. 이게
이건 저거다.
뭐?
몰랐어, 그냥 사과가. 안에 이렇게.
파묻어야 돼?
응?
파묻어야 돼? 아, 그거를 칼, 가. 잘라봐.
이거, 냉 그 뭐야.
뭐 상처가 나가지고.
아니.
무슨 병이지?
안에 곰팡이네, 곰팡이.
곰팡이?
예,
그러니까 수정할 때 잘못된 건가?
아, 이 곰팡이. 이게,
곰팡이?
어.